베이비 너여야만 해. 너 없인 평소와 같을 순 없어. 더는 멀어지지 마. 더는 멀어지지 마요.
예전과 똑같아 이 거리는 내 옆엔 그대로야 너 빼고. 혹시 넌 이렇던지 My baby, 나 없는 하루를 어떻게 보내는지.
평소와 다른 게 없는 지금 텅 빈 듯 내 맘 한 구석은 몹시 공허하지. 왔다 갔다 이 기분 예민해. 네가 뭔데 내 하루를 망쳐먹까지. 요즘 내 하루는 길어. 외로움이 없지 뭐. 그냥 아무것도 하기 싫어. 이렇게 만든 네가 난 미워 yeah.
베이비 너여야만 해. 너 없인 평소와 같을 순 없어. 더는 멀어지지 마. 더는 멀어지지 마요. 네가 뭔데 이렇게 내 하루를 우습게 만들 수 있어. 더 이상은 멀어지지 마. 다시 내게 등 돌리지 마요.
너라는 내 습관이 기억하게 해. 널 아직 어디 가도 너랑 같이 간 곳이고 그게 괴롭혀. 내 맘대로 맘이 안돼. 이기적일 끝까지 넌 한테 내가 만약 이렇게
트레이의 창현이라고 합니다. 랩과 어, 음악 작업을 하면서 곡을 만들고 있고 다 같이 이제 곡을 만들고 편곡을 하고 그 다음에 기타 세션까지 하면서 작업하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와, 어, 엄청난 능력자네요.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또 어떤 것들을 맡고 있는지 한 분씩 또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트레이 재준입니다. 어, 저는 팀에서 퍼포먼스를 맡고 있고 그 다음에 팀의 가장 중요한 중심축 같은 리더를 맡고 있습니다.
아.
네, 저는 이제 트레이 준태입니다. 네, 저는 이제 저희가 음악 작업을 하게 되면 이제 거기에 작사를 이제 참여하고 일단 가장 중요한 보컬적인 부분에서 이제 제가 참 많은 참여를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뭔데 이렇게 내 하루를 우습게 만들 수 있어. 더 이상은 멀어지지 마. 다시 내게 등 돌리지 마요.
모든 게 무덤덤해져가 아무렇지 않은 옛날 일이 되어 가죠. 너와 점점 더 멀어져 너와 우리. 나는 아직도 잊혀지지 않아. 너와 둘이서 같이 했던 모든 걸 말야. 멀어지지 마. 그니까 멀어지지 마요.